영화라는 것과 소설이라는 것의 어떤 폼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, 그래서 원작자로서는 저는 내 새끼지만 가서 잘 살았으면 하는 그냥 부모, 친정 부모의 마음이랄까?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아, 잘 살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었어요.
부천영화제에서 처음 봤는데요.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예쁘고 아름답고 조용하면서도 은근히 잔인한 그런 영화가 나온 것 같아서 많이 놀랍고 좋았습니다.
들어와요.
여긴 사생활이라고는 없어요. 멋대로 막 집에 불쑥 들어오기도 하고.
설마요. 다시 한번 찾아오면 그때 내가 죽여버리겠다고 했는데.
나랑 같이 취미생활 한번 해볼래요?
언니는 뭐든 다 알고 있는 사람 같아요.